요래갖고 한번 싹. 어머야! <laughs> 맛있겠다, 야. 맛있겠어. 와! 마지막으로 야심찬 요리를 하는 공정까지만 한번 더 보여주려고요. 여러분, 자, 한번 보이소? 아, 이거 지금 접시에 모자랄 정도로 크지요? 요래 놔았으면은 요거에다가 마요네즈를요, 영양크림 바르듯이 살짝살짝 아주 그냥 영양크림처럼 덕지덕지 발랐죠? 카레가루를 여러분, 충격적입니다. 이래도 해먹더라고. 예. 어쨌든 이래 우리 영양크림 바르듯이 에센스하고 바르듯이 덕지덕지 발라. 예. 바른 상태에서 어제 저녁에 해먹었대요 이미. 와, 거기다가 마지막 활용점정 빵가루를요 묻혀준답니다. 이것은 고등어 고로케 아이가. 빵가루를 마지막에 와 딸에 와, 나는 이거는 나도 처음 들어가지고 지금 상당히 지금 문화적인 충격이라. 예. 생각보다 뭐 많이 들어가는 것도 없고 그냥 이래만 하면 되니까 이래갖고. 근데 너무 크다. 진짜 생선가스 같긴 해요 여러분. 그죠? 예. 요래갖고 그냥 와이구야 이래 굽으면 된다는데요 여러분. 내는 고마 상상이 안 가네. 예. 예. 아들 난리 나겠는데 바삭하면 극치 아닙니까? 빵가루 올라갔잖아. 게임 끝났죠. 빵가루 뭐 신발만 튀기도 맛있는데 그죠? 예. 와, 카레 냄새 들어가니까 사람 죽이네. 너무 맛있겠는데. 예. 예. 요래갖고 한번 싹. 어머야! <laughs> 맛있겠다, 야. 맛있겠어 여러분. 애들 진짜 좋아하겠죠? 와, 빵가루 올라가니까 완전히 튀김 내붙습니다. 신박하네요 진짜. 어떤 맛인지 저도 지금 태어나서 난생 처음으로 먹는 맛이라서 지금 상상이 안 되는데요. 와! 여러분, 어머야, 카레에서 카레 고로케 맛이 나요. 빵가루가 입혀. 근데 담백한 카레 고로케 맛이 납니다. 와! 와, 이거야. 와, 박수를 치고 난리가 났네. 내 먹는 것만 보고. 고맙습니다. 예. 버터 고등어를 해줄지 생선가스를 해줄지 너무 고민이 돼요. 아유, 고민은 요리만 늦출 뿐. 두 개 다 하세요. 후라이팬에다가.